여름, 가을을 이렇게 세 번 열립니다. 봄에 있는 그들의 명절, 가장 큰 명절 중에 하나는 유월절입니다. 보통 삼월에서 사월에 떨어집니다. 유월절은 출애굽 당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여호와의 말씀을 믿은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할 때에 죽음의 사자가 뛰어넘어 담을 뛰어넘듯이 유월하여서 여호와의 구원을 만세대의 후세에 기억해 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의 주인공이 누구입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유월절의 주인공입니다. 두 번째 유대인의 대명절은 여름에 있는 칠칠절, 맥추절, 오순절이라 불리는 절기입니다. 보리를 추수하는 때라 해서 맥추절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칠칠에 사십구 하고 그 다음날 오순절. 오순절은 유월절을 지내고 출애굽하고 약 오십 일이 흐른 뒤에 시내산에 도착하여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것을 기념하는 날이 오순절입니다. 오순절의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바로 오순절의 주인공입니다. 그리고